충격! 2025년 12월 연세대 연구팀 발표. 한국인 혈액 속 미세플라스틱 농도 전 세계에서 3위. 매주 신용카드 한 장 분량 5g을 먹고 있다는데요. 10년이면 체내에 2600g 쌓입니다. 엄마 뱃속 태아부터 이미 미세플라스틱에 오염돼 있다는 결과까지. 이제부터 실천하는 미세플라스틱 배출 돕는 골든타임. 지금 구독하시면 가족 모두 디톡스하게 됩니다. 첫 번째, 아침 7시 공복 500ml. 장 운동이 300% 활발해지는 시간. 장벽에 붙은 미세플라스틱 입자를 밀어냅니다. 두 번째, 오후 3시. 신장 필터링 기능 최고조. 레몬물 한 잔으로 소변으로 독소 제거. 세 번째, 저녁 7시. 간해독 효소가 활성화되는 시점. 저녁 먹기 전 물 한 잔으로 밤새 정화 작용. 3주만 정확히 지키면 혈중 미세플라스틱 농도 40% 감소된다는 연구 결과입니다. 놓치지 않는 맞춤 건강 보실 수 있게 구독 눌러두세요. WHO와 FDA의 최신 미세플라스틱 연구 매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.